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일어나서 음, 호텔 밖에가 엄청 예쁜가 봐요. 그래서 밖에 한번 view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우와, 뭐야 이거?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요. 여기에 놀 게 참 많아요. 이따 저는 이거 타고 놀 거예요. 예. <laughs> 귀엽죠? 이게 바로 아주 지상 낙원 아닙니까? 여러분. 그죠? 저희 이제 운동하러 갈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피트니스 센터로 갑니다. 새소리가 너무 예쁘게 들리죠? 헬스장인데 남달라요. 헬스장 분위기가 헬스장 같지 않아. 우와, 뭐야? 자, 헬스장 입장! 푸시, 푸시. 오, 오케이. 들어가요. 이렇게 생겼어요. 막 엄청나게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깔끔하고 그냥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늘 아침부터 운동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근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땀나. 운동합시다 우리. 덥네요.
지금부터 이제 저희가 투어를 시작합니다.
투어 다녀오겠습니다.
가시죠.
오!
<laughs> 저희가 어제 봤던 그 로비인데 어제 저녁에 와서 봤을 때랑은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음, 어제 그런 분위기가 없어졌어. 훨씬 예쁘네요. 와, 예쁘다. 예쁘네.
저는 아까 저기를 어떻게 얘기했냐면 호날두 차고라고 했어.
호날두 자꾸.
왜냐면은 보트가 너무 많잖아.
<laughs> 일단 저희 저기서 레이싱 한판 해야죠.
네, 해야죠. 한번 경주 한번 해봅시다.
네. 실장님, 편집장님, 이따가 레이싱 한 판 어떠십니까? 저기.
저기
저기 보트 레이싱 있어요.
보트
모내기 하네, 모내기.
어? 맥주 내기.
맥주 내기 해야죠.
맥주 내기 콜?
콜.
아, 저 보트로?
응. 어, 눈이 부셔요. 여기 햇빛이.
So this is our main uh, swimming pool. Uh, maybe you like. For motor bike.
아.
Right. And uh, if you interested for this, you can find one day morning. Uh, you can take the bike and uh, along our beach.
아. 자, 들어가 보시죠. 여기가 피트니스 센터. 아까 우리가 아침에 운동했던 피트니스 센터. 여 에어컨이 안 나오는 피트니스 센터.
어? 물 나오나?
정말 지옥 같은 피트니스 센터.
아, 진짜 더워. 아, 에어컨이 안 나오고 좋구나. 음. 아, 웨이브 여기가 웨이브 풀이 네, 오후쯤에만 한대요.
웨이브 풀 저녁에만 보네요.
저기가 동굴 뭐였던 것 같은데.
오.
여기는
이런 거 다 놀 수 있겠다 우리. 그치?
근데 이게 타임이 있어요. 타, 시간이 있어서. 아, 근데 뭐 이게 막 파, 파도가 막 미친 듯이 치는 게 아니라 그냥 파도가 친대요.
아, 잔잔하게.
파도는 저 밑에 아니에요? 여기에요?
여기가 동굴풀이고
아우, 이런 데서 사진 찍기 좋겠다.
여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저기 예쁘겠다 저기. 뭐 맥주만 마시면서 이제 놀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그래.
그렇습니다.
좋아. 여기가 저쪽으로 들어갈 수
여, 저기 어때요 저기? 저기 가운데 동굴. 일단 스팟 하나 찾았고, 아까 거기는 어때요?
아까 거기는 조금 애매한 거지. 튜브 타고 돌아다니는.
어, 더워. 여러분 역시 저한테 이런 옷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어. 이 소리가 너무 좋다. 새소리, 물 떨어지는 소리, 파도 소리.
맨날 놀러 다니죠.
네 시, 여섯 시에 연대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이거야.
다들 사진 찍기 여념이 없어요.
우와, 여기 대박이네.
아까 저희가 아침에 왔던 공간인데 이렇게 옆 넓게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진짜 너무 덥다. 근데 아무것도 안 해도 이렇게 더운 건 진짜.
아, 진짜 핵더워, 핵더워.
진짜 바로 태닝 각. So cute.
완전 귀엽게 생겼어.
모델, 모델이에요, 모델.
어. 아, 진짜 예쁘게 생겼다.
아, 너 같은 딸 낳고 싶다, 이놈아.
아.
신발 봐.
为什么要拍我？
因为他们就是想拍警察。 뭐라고 하는지 궁금해.
뭔 말인지 못 알아먹겠다.
표정 안 좋아.
이제 스파를 갈 거예요, 스파. 진짜 여기 스파인데 스파를 갑니다.
언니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야외.
음.
여기가 다 스파예요, 안에가 다.
이야, 이런 공간도 있네요.
와, 귀여워.
각종 공간이 다 있죠. 오, 여기 시원해. 여기 살고 싶다. 이게 바로 셀 인싸들의 사진 찍는 법이에요.
하나, 둘, 셋.
잠깐만.
아, 뭐 주다 찍고 말아. 이건 아니야. 여자 감성이 아니야. 응, 여의도?
갈게요. 안녕. 다들 사진 찍고 있느라 <laughs> 폰이 나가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아, 근데 나 이게 꽃을 달아주셨어요. 돈이 나가는 것 같은가 봐. 정신 차리면 꽃 달아주나 봐.
오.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안에 봐봐. 오.
느낌 나와요?
오, 괜찮은데요? 어, 여기 괜찮다. 근데 view가 너무 예뻐서.
여기 진짜 마음에 든다. 시장님 프로다. 오늘 여기서 돗자리 펴고 자면 안 돼?
진짜.
여기 물리려고?
응. 근접하지.
여기는 물 나오는 게 쫙 해갖고 쫙 내려가는데 계란이 딱 머리 쫙 이렇게 널리면서 그냥.
어, 진짜 예쁘겠다.
여기 다 수영장, 아, 수영장 샤워했어.
어.
여기도 있구나.
여기가 더 예쁘다. 여기가 훨씬 예쁘다.
여기 저쪽에 샤워장에서 우리 지금 막 보고 있어.
오, 무지개. 우와.
And after spa, they can relax here and read a book. And have a little garden here.
왜 안 좋은 걸까요?
So the area
가시죠.
가시죠. 이동하겠습니다. 빠르게 이동할게요. 더우니까.
<laughs> 저 열받으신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아니요. 열받게 뭐가 있어?
<laughs> 더워서. 다들 지금 한 명 한 명 다 카메라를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찍고 있어. 추억.
야, 이런 데는 추억 남기기가 끝이지 사실.
그치.
아, 근데 이런 거 예쁘다.
그런데 예쁘다.
이런 view 예쁘다. 이 view 어때요?
여기, 여기.
저기.
나무에.
그죠? 네.
여기.
예쁘죠? 제가 저기 딱 매달리면 타잔 딱.
잘 어울린다. 머리 이래가지고. 그 옆에 원숭이 있으면 재밌겠다. <laughs> 원숭이랑 내가 잡아올게.
야, 너가 원숭이 옆에 해야지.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이 정도면 거의 메이지러너인데?
<laughs> 진짜.
게임 해도 되겠다. 서바이벌 게임.
아, 근데 여기 진짜 뭔가 찍을 때 찾아다니면 진짜 넘쳐나겠다.
편집장님!
들어가야 되나?
편집장님!
이러면 잘 잡아줘.
오케이!
저쪽인가 보다.
네, 갈게요.
미로찾기 아니라고.
여긴가 보다.
어, 일로 와.
아, 끝난 거예요 벌써?
네, 일단 돌아보는 거 끝났고 이따가 점심 식사 하시고 다시 내부 한번 돌아보실 거거든요.
네.
그때 한번 더, 그 내부는 더 빠르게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한 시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그럼 옷을 편하게 이제 좀 입어야겠네 더.
지금 이게 편한 거 아니야?
아, 이거 나는 여기는 뭐 사실 편해야 되는데 이게 불편할 정도야.
다
不是，那有什么果汁？
果汁的话，
有
뭐 드실래요?
西瓜。
수박 주스예요, 수박 주스.
아, 맛있겠지.
맛있겠다. 진짜 덥게 딱 있다가 한 잔 먹는 재미.
매니저님이
저희 이제 편의점 가고 있어요, 편의점. 근데 편의점 어딘지 몰라가지고 일단 갑니다. 뭐 인생이 다 그런 거죠, 여러분. 그죠? 내 인생. 젠장.
어, 저거 태워주시는 건가?
와우.
코끼리 열차 탑승하겠습니다.
어, 어디 갔어, 근데?
저 앞에.
약간 골프 치러 가는 느낌인데.
약간 그런 느낌.
어디야?
편의장님! 같이 타요.
오라이 오라이.
오! 가시죠.
어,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태워다 주시면 돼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와, 좋아, 좋아.
어, 재밌어, 근데 또.
아, 좋아, 좋아.
아, 편의점 왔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ir.
sir.
맞아 맞아 맞아.
아, 중국의 백미점입니다, 여러분.
아무거나 다 담아주세요. 종류별로요.
얼마예요? 육 위안이에요? 육 위안?
육 위안, 육 점 오 위안.
육 위안이면 이거 엄청 싼 거 아닌가? 일, 이 위안에 백팔십 원 아니야? 백팔십 원?
십이 위안이 천칠백 원이에요.
십이 위안이 천칠백 원. 그거 이거
육 점 오 위안이에요. 이거 하나에.
엄청 싸다.
그만 천 원도 천 원도 안 하는 거네.
천 원도 안 해요.
됐어.
우와.
많이 담아주세요.
그럴까요?
미친 듯이 담아야 될 것 같은데?
노래에다 다시 넣을 수 있겠지만.
아니, 맥주 맥주랑 물이랑 가격이 거의 비슷해.
되지? 아, 진짜? 그럼 맥주 먹어야지.
<laughs>
됐어. 이 정도 되겠죠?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여기 있다.
맥주, 맥주, 맥주. 급해, 급해.
뭘로 드릴까요? 칭따오?
나 찡따오, 찡따오.
가는 거 뒤에서 한 번만.
감사합니다.
바로 먹고 시작하시는 이 대단한 분들.
찡따오예요.
와, 이렇게 빠지는구나. 이거 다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오, 이것이 바로
자, 천국인가요?
대박.
맛있다.
맛있다. 제일 신나 보이시네.
달아, 달아.
이, 이모.
이모라고 할 뻔했어. 근데 편집장님 말고 다른 거 없나요? 왜냐면은 편집장님이 네 글자가 발음이 힘들지 않아요?
아, 나 아까 말할 때 편집장님 이렇게
그러니까 실장님은 실장님은 이게 아, 앞에가 네.
누나, 누나? 아니 선배님 막 이런 거?
두 글자로 한두 글자로.
선배 뭐 이런 거?
누나 좋다, 누나.
누나.
누나 누나.
여기 형님인데요, 저.
예, 누나로 하죠.
네, 그래요.
좋아 좋아.
아, 맥주 한잔 먹으니까 좀 살 것 같네.
나 중국을 횡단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칭따오 한 잔에 사람이 저렇게까지 되나요?
맥주 가, 맥주 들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
내가 이런 거 들어줘 이렇게 들고 있고 우리 마시고 이렇게.
아, 너무 행복해. 여행은 맥주지.
자, 드디어 호텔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호텔 도착했어요. 굉장히 좋은 방들을 구경하고 이제 태닝하러 나왔습니다. 예, 지금 굉장히 몸이 허여멀건해요. 진짜 너무 하얗죠? 근데 오늘 여기 이 뜨거운 태양 아래서 한번 데펴볼게요. 자, 태닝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놉니다. 저희 놀다가 태닝할 거예요.
빠뜨리면 안 되죠, 실장님.
그 바로는 안 되고 좀 이따.
이 컷 끝나면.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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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 음, 자신감이 생기는 기분.
안녕.
안녕.
잘 가. 어머니가.
신나게 놀아요 그냥. 물도 뿌리고.
좀 뿌리고.
<laughs> 진짜 미치겠다. 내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모르겠다 지금. 어, 물 왜 이렇게 따그, 뜨거워, 뜨거워?
아, 하시는데.
뜨겁더라고요, 이때.
즐거워야지, 즐거워야지.
아이 행복해, 아이 행복해.
같이, 같이 손, 손 해갖고.
손 들어?
응, 손 들고.
오케이.
자, 준비됐어요?
네.
네.
네. 자, 하나, 둘, 셋. 자, 한 명씩 카메라 보면서, 카메라 보고 웃을게요.
자, 이제 약간 노는 거, 노는 느낌 할게요.
웃으면서.
진짜 예쁜 거 다 포기다, 진짜.
이제 해줘야 내추럴, 내추럴.
오케이.
이거 예쁠 수가 없다.
진짜, 어떡해?
이거 어떻게 예쁘게 찍어?
물속에서 많이 놀다 와가지고 사람 몰골이 말이 아니네. 그죠? 어이구.
One time, one time.
여러분 재밌네요, 여러분.
모든 콘텐츠는 다 뽑아내겠다.
여러분들 태닝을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은 얼굴은 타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선크림을 바릅니다. 얼굴에 선크림 먼저 쓱쓱쓱쓱 발라줘요.
안 나와. 어? 왜 안 나오지?
그래서 태닝할 때는 꼭 선크림을 잘 발라줘야 해요. 쭉쭉쭉 쭉쭉쭉. 자, 이쯤 되면 잘 발렸겠죠? 그죠? 아, 왜요? 아, 불만 있어요?
아니, 아니, 없어요.
아, 네.
너무 굉장히 진행을 잘하시는데.
아, 제가 요즘에 유튜브 잘합니다.
유튜브 꿈나무라고 할 수 있죠.
네, 꿈나무죠. 자, 그 다음은 이제 태닝 오일을 발라야 돼요. 오일 발라야 되는데 오일 바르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냥 이 오일을 싹싹싹싹 안 나와. 싹싹 안 나와. 나온다. <laughs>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는데 일단 바르고 보는 거예요. <laughs> 위에 드론이 찍고 있어.
좋아. 아, 선크림으로 보호를 하고.
자, 엄청 열심히 발라야 됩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깜짝 놀랐네.
발이 굉장히 뜨겁네요. 네. 정말 미친 듯이 발라야 돼. 이렇게 해도 사실 태닝이 잘 안 되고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사람이 바를 수 있는 한 최대한 열심히 많이 발라야 됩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어디 하나 빠지지 않게 발라야 된다는 게 일단 포인트.
자, 등은 혼자 못 바르니까 주변 동료에게 지원을 청해야 합니다. 아, 거기 놓는 거야?
어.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등을 이렇게 열심히 도포해서
그만이고.
미친 듯이 발라주고 그 다음에 쓱쓱 목 라인까지 쭉 발라야 합니다, 여러분.
진짜 이거 엎드려야 되구나 또 이따가.
저는 지금 좀 피곤하니까 누울게요. 자, 이렇게 눕는 거예요, 여러분. 얼굴은 살려야 되니까 이따 봐요. 안녕.
이따 봐요.
아, 좋구만. 사각 라인이 안 보이려면 이렇게 바지를 살짝 올려 입어야 삼각형처럼 나옵니다.
네? 응? 어떡해?
아, 여러분들은 해당 사항 없어요.
아, 그래요?
맥주 시켜 먹을래 우리? 네. 여러분, 맥주 어때?
맥주 좋습니다.
맥주 시키자. 공주야.
그냥 왜, 왜, 왜?
아, 어, 우리 맥주 시키자고.
맥주 어떻게 시켜?
맥주 왜 못 시켜?
자, 여기 서가지고 계속 태닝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대로 쭉 태닝을 하다 보면은 이제 언젠가 몸이 타 있을 거예요. 태닝물 잘 발렸는지 체크해 가면서. 아주 맥주는
아? 근데
맥주를 먹으면서 해야 돼요.
맥주를 먹는 방법을 소개해요.
<laughs> 태닝할 때 기본으로 이거 빠질 수 없어.
맥주 먹으면서 해야 돼요.
이거 맥주가 빠지면 안 돼요, 그죠? 자, 짠, 짠.
짠! 와, 진짜 맛있다.
입니다. 팀전으로 해가지고 어, 보트 릴레이를 하기로 했거든요. 이 보트예요, 이 보트. 자, 팀 그럼 대댄지로 해서 삼 대 삼.
네.
삼 대 삼.
봐주는 거 없이.
봐주는 거 없이.
오케이. 남자 봐주는 거 없죠, 그죠?
봐주는 거 없이.
자, 대댄지.
아,
대댄지.
이렇게?
야, 좋다.
어.
남자 셋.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남자 셋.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남자 셋! 우리 남자 셋 지금.
할 수 있어. 아, 근데 남자 셋은 너무했다.
아우.
남자 둘까지는 이해하는데 셋은 너무했다.
아.
그래도
남자 셋.
솔직히 셋은 너무했다. 인정?
인정. 그렇지만 어쩔 수 없어.
그럼 한 다시 하죠.
이거는 안 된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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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야 내가.
얄짤 없게 없다고 하셔.
그래, 여자는 누가 봐도 여자잖아 지금.
내가 내가 여자야 내가.
머리 봐봐, 진짜 너무 알리앙스하고 지금 너무
어?
자, 가시죠 그러면.
이쁘잖아.
가시죠. 자,
이거 여기에서
시간 제한이잖아요, 시간.
가봅시다.
왕복 왕복
이거 가는 것까지만 하자.
왕복으로?
왕복.
왕복 힘들다. 이거 말도 안 돼.
왕복 우리 우리 왕 누나 어떡하려고? <laughs> 실장님.
저 쓰러져요, 여러분.
아 그런가?
자, 그러면은 왕복 말고
체력이 일반인보다 더 떨어진답니다. 가는 거. 편도, 편도.
편도.
편도 편도로.
그러면은 저기서 찍을 사람이 둘이 먼저 가 있자. 내가 가 있을까?
아, 응.
오케이.
그래요?
오케이. 한 명만 가면 되잖아.
한 명만 가면 되지, 한 명만.
손 들어갈까? 그냥 이렇게 하자. 전략적으로 하자. 어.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가요 근데?
돌리면 돼요. 그러니까 이 앞으로 좀 더 오셔야 돼요. 그래야지.
앞으로 돌려야 돼요? 이렇게?
준비.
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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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어, 준비.
준비
우리, 우리 버터, 우리 버터.
준비 시작.
시 잘 안 나가.
안 돼, 안 돼.
오. 자, 여러분, 남자 세 명이 있어도 역시 여자 말을 잘 듣자 여러분. 알겠죠?
패배자는 옵니다.
<laughs>
아, 저까지 언제 갔다 오냐 진짜. 아.
어, 남자 남자 세 명인데 여자 두 명이 남자 한 명한테 졌어.
남자 셋인 줄 알았는데 여자 하나가 있었네.
진짜 처음에 여자 하나라고 했는데 진짜 여자.
근데 우리가 제일 잘했어. 나 잘했지?
아니, 어, 잘했어. 제일 잘했어.
아, 얘가 제일
아니야, 너무 잘해.
잘하지.
잘했어. 나 몰랐어.
얘가 제일 잘했어.
얘가 제일 잘했어.
제일, 제일 잘했어.
이거 대회 없니? 국가대표.
와,
오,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뜨거워요?
자, 이 와중에 지금 몸은 다 타고 있어.
너무 아쉽다.
제가
아, 갑자기 급 가쁜 태닝.
태닝 너무 잘 되고 있어. 중간 질겜했습니다. 저희가 맥주 땄어요. 맥주. 근데 태닝이 좀 됐는지 모르겠네.
거기 이렇게 거기 있잖아요. 수영장에서 노을 진짜 노을 좀 쌩해야 될 것 같아요.
태닝 좀 됐나?
에이.
아 그러면 노을 지기 전에 약간 여기는 지금
넌 원래 까매. <laughs>
<laughs>
노을이 이렇잖아요. 이거 약간 여기.
태닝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아, 이거 아까 끈이 왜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어, 다음 스케줄 한번 타러 갈게요 이제. 안녕.
난 그럴 줄 알았어.
저희 이제 저녁 먹어요.
식당하러 왔어요.
이건 혼인 것 같아요.
저희가 매 끼니를 다 이렇게 코스 요리로 줘요.
와.
오징어링이에요. 고기가 왔어요.
자기가 점프 일으켜서 자기가 울어.
와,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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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가 왔어요.
마지막 메인 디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왔다. 와우. 잘 먹겠습니다. 왔어요.
저희가 디저트 나올 줄 모르고 나갔다가 택시 들어왔어요.
맥주 타령하고 있어요.
아, 목 있어. 짜증나.
모기 있어요? 저 모기향 가져왔는데 스무 개.
맥주 타령.
모기향 스무 개하고 스프레이도 가져왔는데.
그 와중에 사진 찍고 계시는 우미짱.
Hi. 너무 멋있어요.
스무 개랑
하늘을 보세요.
하늘에 뭐가 있길래?
키우는 키우는 거라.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울어?
음, 뻥쟁이에요.
안돼, 모기 울리면. 나 지금
여기 진짜 좋죠, 근데.
울리면 안 되는데.
주변은 다 물이에요. 근데 안 보이시겠지만 물이야.
여기
저희가 맥주 타령하다 이제 맥주 사러 갑니다. 가시죠. 고!
야, 여기 총, 총.
지금 이렇게 맥주 마시면서 가고 있어요. 네, 맥주입니다, 맥주. 아주 그냥 네, 맛없다고 그러면 어떡해.
맛없어.
맛있다고 지금 그걸 자랑하고 있는데.
솔직하게 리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니, 그렇긴 합니다.
응.
네, 여행의 맛은 맛있지만 맥주 자체는 맛없다. 이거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 네, 먹지 마요.
<laughs> 멘트 오지고.
맛없대요. 지금 여기서 어...
가쁜.
네, 저는 유튜버니까요.
아, 나 진짜.
네, 이렇게 지금 의상이랑 내일 착장 맞추고 있어요. 이것도 다 다음에는 추억이겠죠? 지금 저렇게 표정 안 좋으신 것도?
아니면 거기서 얘네는 지금 내가 봤을 때 그 세포만
<laughs>
나중에도 화낸다.
이것도 다 추억이야.
나중에도 화내. 아, 이때 씨 화냈잖아.
그죠?
그다음에 해변에서 달리고 있는 거나.
자, 오늘의 일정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러 갈 거예요. 회의가 끝났어요. 뭔가 <laughs> 걸음걸이가 다들 무거워졌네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저도 내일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가자마자 바로 오늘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줘야 돼, 안녕하세요.